자, 금요일날 하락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좀 많이 하락을 하니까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을 보인 화승코퍼레이션입니다. 분명히 힘이 들어올 때는 강하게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만큼 차익 실현도 중간중간 강하게 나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매수 압력이 더 센 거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전에 발표가 됐었던 이 스텔스 물질, 이게 반응이 굉장히 폭발적이었어요. 하필이면 2차전지가 하락하던 그런 때에 이제 부각을 받았기 때문에 거기서 빠져나온 수급이 스텔스 관련주들로 이게 아무래도 몰렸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현상에 다다르는 듯 했으나 이제 차익 실현이 꽤나 길게 이어졌고 이제 또 다시 추세적인 반전을 이끌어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장기 평선을 뚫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시장에 등장한 지 한 3일 정도밖에 되지 않은 재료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랠리는 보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지금의 시장은 이 공매도 금지 이거에 대한 여파 때문에 이 변동성이 정말 어마어마해요. 그래도 딱 하나 좋은 거는 이전의 하락장과는 다르게 호재로 인식하는 그런 시장입니다. 물론 이제 개별 모멘텀이 있으면은 이렇게 스텔스 메타 물질처럼요, 개별 모멘텀이 있으면은 어쨌거나 이제 급등은 해줘요. 급등은 해주는데 이게 추세적인 상승 이거로 이어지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근데 이제 스텔스 관련, 이제 메타물질 관련된 종목들은 제가 보았을 때는 충분히 이 추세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형성이 되고 있어요. 일단 이 금요일 저녁 이 미증시가 2%대, 나스닥 기준으로 2%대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상방 압력이 더욱 강한 상황이죠. 그래서 월요일날 아무래도 증시 전반적으로 훈풍이 불고 투심이 좀 많이 괜찮아질, 그러니까 이제 개별 재료가 굉장히 튼튼한 화승코퍼레이션의 경우에 매수 압력을 상당히 많이 받을 텐데, 또 한 가지 호재가 뭐냐면은 지금 이 반도체, 이 친구들이 굉장히 강했어요. 근데 여기서 월요일날 차익 실현이 좀 세게 나올 거예요. 특히 한미반도체 위주로. 그래서 이 수급이 바로 이 스텔스 관련, 메타 관련 이쪽으로 이동을 할 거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에 재료가 많지 않아요. 이렇게 강한 재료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도체에서 차익 실현 나오는 거, 그리고 만약에 지금 2차 전지가 이 지금의 흐름 이거를 유지한다라고 하면은 별 문제 없이 올라갈 겁니다. 만약에 2차 전지가 다시 이제 반등이 난다라고 하면은 상승세가 살짝 제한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겠죠. 근데 지금의 흐름을 유지를 한다라면 더 강하게 올라갈 거다. 아마도 이 기존 전고점을 뚫어주겠죠. 2600원 부근 그렇게 멀지도 않고 이제 상승세로 돌아서면서 정배열로 점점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테마주 특유의 힘으로 다시 밀어 올릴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 구간에서 바닥을 형성을 했다라는 걸 보여줬죠. 그래서 2100원 부근, 그래서 그 이하로는 아마 빠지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 초반에 일단 어떻게 움직이는지 최대한 유심히 보고, 만약에 이제 보합권으로 흘러간다라고 하면은 재빨리 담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급등할 때 급등할 때 담는 건 좀 위험한 종목입니다. 이 친구가 단기 변동성이 좀 강하기는 해가지고 많이 올랐을 때는 그 뒤에 차익 압력이 좀 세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세게 눌렸다 싶었을 때 들어가면 보통은 수익을 챙기기가 굉장히 쉽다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면은. 근데 또 이제 스텔스 물질, 메타 물질의 측면에서 보면은 이거는 조금 이제 추세적인 상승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 자, 조금 있다가 제가 왜 이제 스텔스 메타 물질들이 이제 더 많이 앞으로 이제 좀 중장기간 정도까지 노려볼 수 있는지, 그 정도의 상승을 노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월요일날 튀어오를 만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개별 모멘텀 있는 것들 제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종목들이랑 이슈들이요. 자, 그런 것들로 최대한 이득 챙기시고 순탄한 투자 이뤄가시길 바랄게요. 자, 구독자 이벤트로 단기 수익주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만큼 당연히 수익 나는 것들 위주로 드리겠죠. 선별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런 식으로 검색식으로 간단하게 걸러내거나 기업 IR 담당 미팅, 기타 등등 다양하고요. 이 보통은 저와 저희 팀원들이 갈려나가면서 결과치를 뽑아내는 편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이 피와 땀이 들어간 종목들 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찝어서 드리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노심초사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저한테 가끔 이 검색식을 요구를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뭐 대단한 거 안 씁니다. 그냥 간단하게 거를 거 거르고 넣을 거 넣은, 진짜 검색식 조금만 공부했다 싶으면 안다면 진짜 누구나 사용하는 그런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중요한 거는 이 검색식이 아니라 이 사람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들어간 지표들을 완전히 이해해야지 시너지가 100% 나오면서 종목들을 잘 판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내용이 뭔지도 모르는 검색식 가져다가 쓴다고 갑자기 막 주식에 절세 고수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제가 드리는 종목 받으세요. 어차피 매수 사유도 다 알려드려요. 이거 받다 보면 저절로 실력이 올라갑니다. 왜냐면 올바른 종목들만 담게 되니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비중이 더 크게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도 보수적으로 일단 30% 잡고, 이 진입가 손절가, 이게 정말 중요하죠. 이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떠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신청 주신 차례대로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소 답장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하신 제 구독자님들 보고 계신 거고, 물론 참여도와 시드에 따라 다르지만 다들 적지 않은 수익 챙겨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를 기존에 지켜봐와 주신 분이면 상관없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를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저를 믿으시던 안 믿으시던 이전부터 꾸준히 수많은 구독자분들께 정보 제공, 종목 제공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요. 이미 결과치로 모든 걸 증명해왔습니다. 이 시장에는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만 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수익을 100% 낼 수 없다라는 거. 만약에 제가 그런 능력이 있으면은 지금 워렌 버핏 대신 제가 유명해져가지고 제 명언이 인터넷에 떠돌고 있었겠죠? 안 그래요? 자, 다만 확실하게 단언할 수 있는 거는 저는 꽤나 높은 승률로 기계같이 투자해오고 있어요. 원칙을 정해서 그대로 간단 말이에요. 시행 횟수를 흘리면서 확실하게 재산 불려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안타까운 건데, 많은 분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진짜 간단해요. 지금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정크 가짜 정보들이 너무 많아지고 이 투자 원칙에 있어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돼요. 꾸준하지가 못해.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이 사람의 본성이라는 이게 진짜 수익이라는 완전 대척점에 놓여 있어요. 이거를 최대한 버려야 되는데 이 돈을 잃으시는 분들은 항상 이 굴레에 갇혀 계세요. 그 흐름을 벗어나야 되는데 뭐 조금 내려갔다 싶으면 막 일일비해가지고 막 투매에 동참하고 이러면은 수익이 날래야 날 수가 없어요. 도망갑니다, 수익이. 그러니까 이 굴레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좋은 멘토를 만나는 거예요. 답 나왔죠? 그냥 저한테 받아보시면 돼요. 수익 나는 종목 여러 번 챙겨보다 보면은 알아서 나쁜 버릇은 저절로 고쳐집니다. 손절가, 익절가 제가 제시하는 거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은 알아서 몸에 투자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저절로 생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적으로 최근에 이 시장 트렌드를 따져보면은 어떻습니까? 사람들은 이 신물질이라는 거에 굉장히 열광을 하고 있죠. 이전에 바로 초전도체, 이 맥신 등등 이런 획기적인 물질이 시장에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정확히 말하면 시장에 노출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개인들의 자금이 급속도로 쏠리고는 했어요. 근데 이번에 새로운 이제 물질 관련된 이슈가 출범하게 됐죠. 그게 바로 이제 스텔스 물질이라고 불리는 바로 메타 물질입니다. 그래서 지금 화승코퍼레이션이 이 메타 물질 아니면 스텔스 물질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엮이게 되었고요. 이 스텔스 물질이 처음 출범했을 때 기사들의 제목이 상당히 자극성이 있었어요. 뭐냐면은 해리포터 투명 망토가 현실로, 아니면 물질 한계 초월하는 마법 소재. 그러니까 이전에 이 초전도체나 이 맥신의 맛을 본 이런 투자자들을 자극하기에 충분히 자극성이 있었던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기대 심리를 강력하게 만들 만한 그런 재료인 거죠. 그래서 이 친구를 좀 더 자세하게 보자면은 이 스텔스 물질이라고 부르는 거는 메타 물질의 한 가지 갈래일 뿐이에요. 이 메타 물질은 사실 딱 한 단어로 정의하기 굉장히 난해한 그런 물질입니다. 이 정의를 보자면은 아직 자연에서 발견되지 않은 특성을 가지도록 설계된 물질. 말만 들어도 어렵죠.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어렵게 보자고 한다면은 이제 원자보다 크고 굉장히 작겠다라는 거죠. 원자가 이제 물질의 최소 단위니까요. 그리고 입사하는 빛의 파장보다는 작고, 원자보다 아주 작은 것보다는 조금 크고 빛의 파장보다는 작고, 그리고 그러한 인공 구조를 주기적으로 배치를 한답니다. 그래서 빛물질 상호작용을 인공적으로 제어, 이게 빛을 제어한다라는 거네요. 그리고 아주 작고, 솔직히 말하면 이게 뭔 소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아주 작은 물질이 이 빛 같은 거를 새로운 인공 구조를 주기적으로 배치를 해서 제어를 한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어쨌거나 그동안 알지 못했던 물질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뿐이라면은 이슈가 될 리가 없었겠죠. 일단 주가에 반영될 만한 요소들이 뭔가 한번 따져봐야 되겠죠. 그 요소들을 따져보자라고 하면은 이 빛, 전파, 음파 이런 것들을 제어하거나 증폭한다. 이게 핵심인 겁니다. 이렇게 된다면 활용처가 굉장히 무궁무진해요. 근데 이것만 보면은 좀 대단한 건 와닿긴 하겠지만 감이 잘 안 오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거를 좀 더 예시를 들어본다고 한다면은 사용처를 보자고 하면은 층간소음, 이게 아주 문제잖아요. 실제 겪어보신 분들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건 아실 텐데, 이 층간소음을 잡고, 아니면은 고속도로 근처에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시끄러우실 텐데, 차량에 장착을 하면은 주행소음 이걸 줄여주고, 아주 활용처가 무궁무진한 그런 물질이에요. 그리고 형태도 얇은 필름 형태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차량의 외형, 건물의 외형, 부피 이런 거에 미치는 영향 또한 굉장히 미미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제 소리만 차단하는 게 아니죠. 빛, 전파, 음파 다 제어를 하니까요. 그러니까 소리의 방향도 조절을 할 수 있고 원하는 소리만 들을 수도 있고 아주 굉장합니다. 미래 기술의 집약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이 초음파도 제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탐사라든지 아니면은 의료 쪽으로 부각을 받을 수도 있어요. 당연히 빛도 제어하기 때문에 이거는 스텔스 능력, 숨는 능력 덕분에 이 국방, 방위, 군사 등의 목적으로 부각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이 이스라엘 그리고 러시아의 사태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이 물질의 가치는 정말 천문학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결론을 내보자고 한다면은 이 메타물질이라는 거는 ICT, 에너지, 기계, 의료기술 이런 것들하고 합쳐져서 재난사고, 안보, 위협, 대기, 소음공해 등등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물질이란 겁니다. 그러니까 사용처들이 굉장히 무궁무진해요. 만약에 진짜 초전도체처럼 제대로 상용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아주 삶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을 만한 그러한 대단한 물질입니다.